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겠습니다. 나는 세상에서 또 다른 것을 보았다. 재판하는 곳에 악이 있고 공의가 있어야 할 곳에 악이 있다. 나는 마음속으로 생각하였다. 의인도 악인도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고 모든 행위는 심판받을 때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또 마음속으로 생각하였다. 하나님은 사람이 짐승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사람을 시험하신다. 사람에게 닥치는 운명이나 짐승에게 닥치는 운명이 같다. 같은 운명이 둘 다를 기다리고 있다. 하나가 죽듯이 다른 하나도 죽는다. 둘 다 숨을 쉬지 않고는 못 사니 사람이라고 해서 짐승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모든 것이 헛되다. 둘 다 같은 곳으로 간다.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아래 땅으로 내려간다고 하지만 누가 그것을 알겠는가? 그리하여 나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하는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은 곧 그가 받은 몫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죽은 다음에 그에게 일어날 일들을 누가 그를 데리고 다니며 보여주겠는가? 오늘 본문인 처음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이 저자가 재판장에서 이루어지는 악한 판정, 그러니까 악인이 심판받지 않고 의인이 심판받는 그 악한 판정을 보고 이어서 십칠 절에는 아, 내가 그것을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또 십팔 절부터는 짐승과 사람의 동일한 운명, 즉 모두가 숨을 있어야 산다. 즉 무슨 말이냐면 짐승이나 사람이나 죽음이라는 운명을 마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아래 땅으로 내려간다고 하지만 누가 그것을 알겠는가? 그리하여 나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하는 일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을 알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모든 운명, 그 앞에 공정하지 못한 심판에 관한 운명도 하나님께서 후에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짐승과 사람 모두도 똑같이 죽음을 경험하지만 사람은 오늘 살아가면서 자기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현재, 우리의 삶, 우리의 시간, 이 모든 것들은 굉장히 허무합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고 또 세상의 많은 논리와 세상의 구조가 정의롭지 못하게 돌아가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작은 우리들은 그 시스템 안에서 피해를 받기도 하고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무엇을 얻었던지 죽음 앞에 서게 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가지고 느껴지는 절망감과 허무함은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다른 점은 우리가 사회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죽음이라고 하는 운명 앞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불합리한 순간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곧 우리에게 갚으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보람 있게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또한 내가 아무리 죽음 앞에 선다 할지라도 그것이 짐승과 같은 운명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또 내가 오늘을 살아감에 동행하여 주신다는 것을 알기에 죽음 앞에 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보람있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순간, 모든 상황이 어떠한 시선으로 보면 다 허무합니다. 왜냐하면 불합리한 구조, 정의롭지 못한 것, 그것도 불합리하죠. 또 내가 열심히 살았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것도 불합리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불합리함, 불합리함 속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지점은 합리적이신 구원의 하나님이시지요. 불공평한 사회 가운데에서도 공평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누구나 죽음 앞에 서게 되지만 그 죽음을 뛰어넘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분과 함께 걸어갈 때에 오늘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오늘 어떠한 순간, 어떠한 시스템, 어떠한 환경, 어떠한 사람들과 함께 하든지 상관없이 주와 함께 진정한 보람을 느끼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 사람이나 짐승이나 동일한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죽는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다는 사실을 확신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허무할 수도 있는 인생을 기쁘게 걸어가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하고 복된 주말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주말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내 삶을 살아냄으로 인하여 보람을 느끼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